안녕하십니까, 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입니다. 아, 뒤에 있는 놀라운 차량을 지금부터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공사 년식 스포티지입니다. 연형은 공오 년이고요. 왜 놀랍냐? 야, 나 진짜 진짜 놀랬어요. 나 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주행거리가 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무사고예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인데 부식이 조금 찍혀 있어요. 요 연식에 요 스포티지는 부식 없는 차 없, 있다 그러면 거짓말입니다. 그거는 여기 아래쪽 사이드 멤버가 부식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고는 전혀 없는 무사고차예요. 완전 무사고차예요. 사고가 있었던 차는 아닙니다. 이야, 뉴스포티지 디젤 어, 브이지티 엔진 사용하는 이륜 모델이고요. 티엘엑스입니다. 썬루프 옵션 들어갔어요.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 야, 어떻게 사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지? 십오 년 동안 사만 사천, 이게 몇 킬로 탔다는 거야, 일 년에? 계산 안 됩니다. 수학적 한계가 왔네요. 아, 금액은 사백오십만 원에 올라와 있는데요. 아마 많이 빼드릴 겁니다. 이건 한 사백만 원까지 제, 제 생각이에요. 사백만 원까지, 사백만 원 이하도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야, 이게 대단합니다. 대단해. 타이어도 뭐 엄청 남아있고, 아, 뭐 운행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너무 깨끗하네요. 아, 발견. 범퍼에 기스가 있습니다. 범퍼에 기스가 있네요. 이런 부분까지 아마 디씨를 해줄 겁니다. 예. 솔직히 이 차량을 다 상품화하기에는 너무 그렇죠. 여기에도 분명히 기스가 있네요. 아, 외관이 요거 두 개 빼면 참 깨끗한데요. 요 두 개 정도는 감안해 주셔야, 날씨가 많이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영상을 촬영해야 되겠네요. 다시 한번 이 차량의 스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부식 있어요. 사이드 스텝 두 개 부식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부식 정도는 저희가 육안으로 확인은 못해요. 뛰어봐야지 알아요. 어, 요거는 출고 시에 분명히 한번 뛰어봐 드리고 출고를 할 겁니다. 뉴스포티지 디젤 브이지티 모델 이륜 TLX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사 년식 이천오 년형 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 와, 금액이 사백오십에 올라왔는데 차주분이 어느 정도까지 빼주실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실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컨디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원래 모직이네요. 모직인데 지금 가죽 시트를 베이직으로 다, 아, 이, 이 가시방까지 다 해준 건가? 어, 그래서 이렇게 깨끗함이 느껴지는구나. 오, 야, 실내는 진짜, 진짜예요. 와, 가죽 시트를 씌운 지 얼마 안 됐나봐요. 그리고, 아, 좀 고급스러운 걸로 씌웠네. 아이보리 색상으로. 아, 색상을 맞추려고 고급스러운 걸 해놨네요. 트렁크, 오, 야, 이거 사용감이 거의 없는데요, 트렁크도? 십, 십오 년 동안 사용을 많이 안 하셨나? 이야, 깔끔합니다. 이 내부재들도 다 깨끗해요. 야, 트렁크 부분이 솔직히 좀 놀랍네요. 야, 이렇게 깨끗할 수가. 트렁크에 짐을 아예 안 실으셨나? 아, 요거 참고로 일 인 신조입니다. 혼자 운전하셨어요. 혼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 <laughs> 조용해. 와. 야. 그쵸. 가격 대비 진짜 주행거리 짧고 요런 게 진짜 매물이죠. 어, 차 좋네요. 연식 안 느껴질 정도로. 예, 오토 윈도우랑 이제 전동 접이식 미러랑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요. 음, 크게 뭐 들어가 있는 건 없어요. 뭐, 오, 오토라이트가 들어가 있네요. 이 차는. 오, 오토라이트가 있네. 열선, 오, 열선도 있네요. 열선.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다음, 뭐, 듀얼 에어컨이나 이런 거 없고요. 다른 옵션들은 없어요. 이 차의 매력은 썬루프네요. 썬루프. 매력 포인트는. 네, 천천히 다시 한번 둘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 많은 차는 아니에요. 차량 컨디션으로 타는 차입니다. 이건 좋은 컨디션으로. 요거는 핸들 커버입니다. 핸들 커버도 고급스럽게 해놨네요. 네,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정말 오래 타시려면 요런 차 구매하셔야 돼요. <laughs> 저는 솔직히 주행거리 짧으면 차 상태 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근데 이건 아니에요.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요. 아, 엔진 소리가 최고입니다. 어, 주행거리 짧은데 엔진까지 좋다. 아, 그럼 진짜 정말 다 가졌다. 다 가진 녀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차량 사백오십만 원인데 그렇게 빡빡하게 받진 않을 겁니다. 차량 가격은 조정 가능하니까요. 제가 조정해 드리는 건 아니고 이 차주분이 조정해 드릴 겁니다. 어, 수수료는 받겠는데 최소 수수료만 받겠습니다. 삼십 도 안 받을 거예요. 이십만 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옥 드렸습니다.